퇴근하고 달려왔습니다. 오늘은 오픈 트레이닝 있는 날이어서.
와, 프롬주님 아니야, 이거? 프롬주님 아니야? 와, 유튜버다, 유튜버. 나 감동받았어.
기다렸다 가는 거지?
어. 와, 좋다. 나 좀 감동받았어. <laughs> 감동받았어. 어떻게 나 이 질서에 감동을 받아버렸어.
이벤트 전용 스페셜 존 패밀리석.
지금 시간이 이제 2시 25분이 돼가고 있습니다. 우리 팬분들께서
예.
선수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 텐데.
경기 때 환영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계속 나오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졸리신 것 같은데? 누아르 세상에 뭐.
그렇죠. 같은데 축구를 정말 잘한다. 관상을 뺀 남자다. 예, 이런 얘기.
직접 본인의 월급으로, 예, 스스로 내돈내산으로, 예, 자, 이렇게 시즌권을 구매해 주시고, 그리고 공무원 노동조합 우리 송상기 위원장님께서도 직접 본인의 월급으로 전북현대 30주년을 맞이해서, 예, 구매해 주셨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북현대 우승과 그리고 전북특별자치도의 발전을 위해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지사님께서 그리고 우리 공무원노동조합 송상기 위원장님께서, 예, 이렇게 함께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레이서 이토수 정주석 킬러의 폭물 슈퍼루키 이준호.
아무나 인사하면 받아주지 않을까? 성민 오빠!
전북의 미래 스트라이커의 프랭키 이준호.
밝게 빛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전북현대 모터스 이도현 단장님의 자, 인사 말씀과 그리고 출사표 함께 만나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자, 우리 전북현대를
돈이 없어서.
I like to thank all the fans who come today.
얘기하셨던 것처럼 제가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가 우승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시면 여기 선수들 비롯해서 여기 코칭 스태프들 모두가 힘을 모아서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때로는 좋을 때도 있고 좋지 않을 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여주시는 이 모습처럼 뜨겁게 응원해 주시면 저희 선수들이 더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김진수! 김진수!
그리고 선수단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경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녹색 전사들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야.
벌써? 우와. 진짜 크다.
아니, 태욱 선수랑 동주 선수 눈이 저렇게 너무 귀엽다.
아니, 키 차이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여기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저렇게 다 같이 닮아서.
어, 어떡해.
왜?
너무 귀여워서.
전북 현대모터스 선수들이
맞아. 그렇지. 전북. 전북의 FC 알레 알레 높아.
너무 높게 잡았어.
우리의 자랑 아시아 챔피언 전북 FC 알레 알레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요. 인비터스가 약간 높게 잡는 게 아니야.
아시아 챔피언 전북 FC.
딱 보기 아니면 내 삶에 찾아온 행복이자 축복이 전북 30주년 함께 가보자고 엄서연 최민성님이 이렇게 메시지 보내주셨고요. 자, 그리고 김진수 선수, 네, 자, 우리 김진수 선수 제가 뒤에
<laughs> 시연이 귀엽다. <laughs>
저거 나오는 거 아니야? 저거? 어?
오. 와! 아니, 우리의 자랑 아시아 챔피언. 사람들 퇴근길 가나 봐. 근데 팬 참여 이벤트가 또 따로 있대. 아. 우와! 아, 훈련하다 부상은 아니지. 아니야, 안 돼. 정우재, 정우재, 정우재.
현준 도준맘께서, 예, 현준이 엄마, 도준이 엄마, 예, 감사합니다. 어디 계세요? 현준이 엄마, 도준이 엄마, 예, 아, 저쪽에 계세요? 예, 자, 선물 하나 전달하겠습니다. 예, 이게 K리그 작년, 예, 포토북인데요. 최철순 선수가 직접 사인을, 예, 해서 주셨습니다. 네, 네, 예, 자, 오늘 되게, 네. 말하지 않아도 많이 먹는 애입니다. 정태욱 선수. 예. 자, 우승 가지야 화이팅. 예, 이렇게 또 보내주셨고, 또 충주 상고 출신이에요? 아, 지금 현재 재학생이에요. 예. 자, 황교원 선배님의 사인이.
아, 홍합머리 잘 어울려, 근데 진짜.
네. 자, 이번에 문선민 선수 응원 한번 제가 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선민 선수 한번 찾아주세요.
맞아요. 이렇게 찍는 게 유행이라면서.
문선민, 선, 선민이 형, 민, 민첩한 하루 되세요.
오늘같이 여유로울 때 찍어.
민규 선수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김태환 선수! 김태환 선수 여기도 한 번만.
당겨주세요.
이영재 선수님. 이영재 선수님. 이영재 선수님. 이영재 선수님.
뒤에.
이영재 선수님. 이영재 선수님. 정태욱. 이영재 선수님.
아, 밀지 마세요. 프롬주. 프롬주.
프롬주요?
프롬주. 주. 감사합니다.
이영재 선수!